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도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아멘. 예수님이 태어나신 지 40일 후에 마리아와 요셉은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정결의식을 행했습니다. 그 정결의식을 행한 후에 요셉과 마리아는 자기들의 고향인 갈릴리 나사렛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게 자라갑니다. 이 자라가시는 모습은 예수님이 그저 겉모습만 사람인 분이 아니라 완전한 사람이 되셨음을 우리로 하여금 알게 해줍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성육신이라고 하는데, 이 성육신이라는 것은 단지 하나님께서 사람의 껍데기만 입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완전한 사람이 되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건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게 자라는 성장의 과정이 예수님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시고 우리와 함께 웃고 우시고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그런 분이 되신 겁니다. 예수님의 인성을 우리는 잘 이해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본문 41절부터서는 예수님께서 12살 때 있었던 사건 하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는데 예수님의 나이 12살이 되던 때에도 유월절이 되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예수님의 가족은 예루살렘에서 유월절 절기를 모두 마치고 이제 고향 나사렛으로 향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예수님은 가족과 함께하지 않고 그대로 예루살렘에 머무르셨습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이 사실을 모르고 당연히 함께 가는 무리 가운데 아들 예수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하룻길을 간 후에야 아들 예수가 무리 가운데 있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찾으려고 다시 오던 길로 되돌아가서 3일 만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들 예수를 찾게 됩니다. 부모가 예수님을 찾았을 때 예수님은 성전에서 선생들 가운데 앉아 그들의 가르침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질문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을 듣던 사람들은 모두 다 예수님의 지혜와 대답에 놀라워했습니다. 이 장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러서 하늘의 지혜로 충만해져가는 메시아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아울러 이 지혜로운 모습은 예수님이 구약에 약속된 메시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사야 11장 2절에 보면 장차 오실 메시아에게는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임한다. 그렇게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메시아에게 임하는 이 여호와 영의 특징이 지혜와 지식, 통찰력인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탁월한 지혜와 지식, 통찰력을 어려서부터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여호와의 영이 임한 약속된 메시아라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증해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을 찾았을 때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48절에 말을 합니다. 왜 함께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성전에 남아서 이렇게 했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며 찾았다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49절에 답을 합니다. 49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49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니.
아멘.
48절에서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말할 때 요셉을 가리켜서 네 아버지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49절에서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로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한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그분의 정체성을 잘 드러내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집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그 아버지의 뜻을 실현하시는 분, 그분이 예수님이신 겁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아주 친밀한 아들, 그리고 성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는 아들입니다. 그분은 성부의 아들, 성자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런데 50절에 보면 예수님의 말을 부모가 이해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의 진정한 신분, 그분의 진정한 정체를 제대로 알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사실 마리아는 오래전에 예수님의 출생과 연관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천사를 통해서 직접 들었습니다. 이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기는 했지만 예수님의 본래 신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사실을 천사가 이미 알려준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태어나고 12년이 넘는 세월이 지나면서 천사가 전해준 그 말씀이 희미해졌습니다. 여느 집 아이들과 똑같이 예수님이 자라고 생활을 하다 보니 예수님의 특별한 신분에 대한 인식이 흐려졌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후에 완전한 인간으로 사셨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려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 되셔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성장을 하시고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사셨습니다. 다시 말해 완전한 인성으로 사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리아가 예수님의 신성에 대한 인식이 흐려질 정도였던 겁니다. 여하튼 이 사건 후에 예수님은 부모님과 함께 나사렛으로 내려옵니다. 51절에 보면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분, 신성을 지니신 분입니다. 그러나 인성의 측면에서 보자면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의 부모에게 온전히 순종을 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예수님이 분명히 더 앞세우고 있지만 동시에 육신의 부모님께 순종하며 공경을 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모님께 순종하며 공경하시는 모습은 인성의 측면에서 우리에게 본이 됩니다. 예수님은 진정한 신분이 성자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으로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는 율법의 계명대로 부모님을 온전히 공경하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얼마나 더 그 계명에 순종을 잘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러기에 결코 부모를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순종하며 받듭니다. 공경하며 봉양합니다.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신앙을 빌미로 해서 육신의 부모님을 무시하는 것은 결코 성경의 가르침이 아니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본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하면서 육신의 부모님을 잘 순종하고 공경하고 봉양하는 모습을 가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인성의 측면에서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는 아들로 살아가는데 51절 하반절에 보면 어머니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었다고 합니다. 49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깊이 생각했다는 뜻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의 사건 후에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의 정체에 대해서 더 깊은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맨 마지막 절인 52절은 계속해서 인성의 측면에서 자라고 준비되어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또 한 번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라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십니다. 지적인 면, 신체적인 면, 영적인 면, 사회적인 면에서 전인격적으로 성장하며 준비되어 가시는 겁니다. 이렇게 부모님께 순종하며 준비되어 가신 예수님은 이제 때가 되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공생애를 시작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마리아는 예수님을 완전히 떠나 보내야 할 겁니다. 모든 그리스도인 부모는 이 마리아가 밟았던 전철을 밟아야 할 겁니다. 자녀는 본질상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를 향한 부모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자녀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 부모는 이것을 인정하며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그 때가 되면 부모에게 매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자녀를 놔줘야 하고 자녀를 보낼 곳으로 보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멀리 떠나보낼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부모의 바람직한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부모라면 그런 태도를 꼭 지닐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인성과 더불어서 신성을 함께 봅니다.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성을 지니셨지만 우리와 똑같이 자라고 성장하는 인성을 지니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동시에 완전한 사람이신 겁니다. 예수님은 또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우선시하면서도 동시에 육신의 부모를 결코 무시하지 않습니다. 육신의 부모님께도 순종하며 받드십니다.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시지만 육신의 부모를 귀하게 여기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내용을 잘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바르게 이해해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고 앞세우면서도 동시에 육신의 부모님께 잘 순종하고 공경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런 그리스도인의 삶을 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에 관하여서 바르게 알고 바르게 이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성을 지니신 분이요, 신성을 지니신 분, 완전한 하나님이시요 완전한 사람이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이 귀한 교훈, 이 귀한 진리를 마음 깊이 새기며 예수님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예수님께서 진정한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앞세우면서도 결코 육신의 부모를 무시하지 않고 잘 순종하며 공경하셨던 것을 기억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한 신앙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앞세우더라도 결코 육신의 부모를 무시하지 않게 하시고 순종하고 공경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진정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나와 엎드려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늘의 하나님을 겸손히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한 남은 인생 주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인 것을 겸손히 고백하게 하시고 주의 긍휼과 은혜를 다시금 구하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